행동. 목을 가진 사람들은 아침에 하는 일들을 똑같이 한다. 봄에 할 일을 똑같이 한다 생각하면 돼요. 새 일 자주 하려고 한다. 새 일, 새로운 일. 그리고 뭔가 만들려고 한다. 새 일을 벌리려고 한다. 적어 놓으십시오. 새 일을 벌리려고 한다. 시작을 잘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목이 많은 팔자인데 금이라고 하는 게 없으면 어떻게 사느냐 하면요. 시작은 잘했는데 결실이 없는 거야. 팔자에 금 하나 정도는 있어도 괜찮습니다. 가을의 기운 신유술 중에 한 글자 정도는 남자든 여자든 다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결실을 상징하는 게 금이기 때문에. 자, 그럼 금은 별로 없는데, 거의 없는데 목만 많다. 그럼 새 일 벌리다 끝나거든. 그럼 이 사람은 직업을 어딜 들어가야 돼? 기획실. 너 어디 다녀? 그럼 어, 어디 대학교에 나는 기획실에 다녀. 또 맨날 그 계획을 계획 짜는 과가 있잖아요. 예? 오다 내리는 과가 있잖아요. 일거리 만드는 과. 예. 그런 과들이 이제 목을 가진 사람들이 좀 많고, 그만큼 결실이 좀 대체적으로 적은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화는 밝은 곳에 일하는 거니까 활동 영업이에요. 활동성이 많고요. 역마고요. 자체 역마예요. 그 다음 빛과 관련된 것들도 포함하니까 방송, 언론, 예능. 화가 없이 스타 되기는 쉽지 않다. 물론 화 없이 스타 된 여자들도 있어요. 예. 나 단서 하나 들고 가야지. 어. 제가 말할 때 이렇다 생각하고 들으세요. 오케이? 어, 팔십 퍼센트 정도 맞춘다 생각을 하고 듣자고. 화 없는 사람들 중에서도 잘 나가는 스타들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알아요. 팔자에 뭐밖에 없어? 금수밖에 없어. 오행이. 근데 이제 또 좋은 단어가 있잖아. 금수쌍청이라고. 그래가지고 큰 연예인 되는 사람들도 있긴 해. 화가 없어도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화가 있어야지 스포트라이트 받는 일이 생긴다. 영업 적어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 토는 화해와 노력이다. 그래서 요 중개사, 수수료 먹는 직업, 부동산, 건설 잘 맞아요. 그 다음에 말뜻 그대로 그냥 저 어디야, 저 시골 가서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거기서 뭐 키우고 뭐 이러시는 분들, 야채를 키우든 과실수를 키우든 과수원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중개 노력하는 사람들, 중개. 중개하는 사람들의 기본이 뭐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아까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미들신. 예. 나쁘게 말하면 브로커. 외국에선 브로커가 나쁜 뜻이 아닌데 한국에선 좀 브로커가 나쁜 뜻, 의미가 좀 있잖아요. 음. 그 다음에 금, 지배한다, 분리한다. 아까 그 분리한다라는 뜻, 파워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금은. 금은 파워풀한 것도 가지고 있다. 자른다, 자른다 이런 것도 있어. 파워풀하다. 바로 금융, 무서운 분야, 권력 분야, 군검 경찰 포함, 군검 경찰 포함. 무서운 것을 다룬다예요. 의사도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많아요. 무서운 직업 특징 딱 외우세요. 군검 경찰. 그럼 법을 다루는 팀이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생명을 살리고 죽이는 의료인 팔자들. 그 다음 또 하나 다치기 쉬운 분야 공대 팔자들, 기술자 팔자들. 요 분야로 잘 가요. 지금 이런 말들은 나중에 우리가 무서운 분야로 갈 수 있어야 했었을 때 이 세 가지 분야가 딱딱딱 떠올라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진학 상담을 한다거나 걔가 이제 무슨 대학을 간다거나 이랬을 때 우리가 써먹기가 좋단 얘기예요. 그 다음 수. 오행적으로 수는 압축된 형태로 뭔가 저장하려고 한다. 작은 부피로 되어 있다. 눈에 안 보인다. 계획만 잘 짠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연구소, 안 보이는 걸 보려고 한다. 이런 것들이죠. 현미경으로 보려고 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남 안 보이는 걸 보려고 한다. 그럼 생명공학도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금수를 갖고 있으면 생명공학 이렇게 되는 거지. 현미경으로도 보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가 간단하게만 써드렸는데 저런 걸 가지고 우리가 확장 해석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다섯 개짜리로 확장 해석하는 걸 몇 개 배웠잖아요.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스물두 글자 가지고 배울 거란 말이에요. 스물두 글자 가지고 이제 확장 해석해 가지고 사주를 풀어내는 방법들을 기초에서부터 기초 다지면서 갈 거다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